자, 오늘 먹어볼 라면은요, 오뚜기에서 나온 오동통면입니다. 그 농심의 너구리와 비슷한 류의 라면이죠. 자, 그럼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물이 550ml 들어가요. 다른 라면보다 조금 많이 들어가죠. 왜냐하면 또 끓이는 시간이 다른 라면보다는 조금 깁니다. 5분. 이유는 면발이 좀 많이 굵은 편이죠. 자, 다시마가 2장. 근데 2장인데 사실 이건 한 장 아니야? 2장인데 한 장 같은 2장이네. 자, 5분 스타트. 스타트. 냄비를 사야겠어. 자, 이렇게 오동통면이 완성이 됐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끓이는 시간이 5분이고 면발이 굵죠, 상당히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확실히 면발이 굵어서 씹는 맛이 좋아요. 씹는 맛이 있습니다. 꽤. 자, 한 젓가락 더. 한 입 가득 물고 씹으니까 면발이 확실히 탱탱해. 다른 라면이랑 차이가 좀 있어. 너구리를, 이게 농심의 너구리를 겨냥해서 나온 라면인데 가격은 한 너구리보다 한 30, 40% 정도 지금 쌀 거예요. 싸고 맛도 옛날 너구리 약간 국물 맛도 그 옛날 너구리의 진한 국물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예전에 이거 다시마 논란이 좀 있었죠. 이거 뭐 국물에 넣는다, 그냥 안 먹는다 안 먹는다 논란이 있었는데, 아니 있는 걸 저는 먹는 파입니다. 맛있어 다시마. 다시마도 두 장이 들어있고 이 미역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. 아, 뜨거워. 한 개는 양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바로 밥을 말아 볼 거예요. 김치도 안 가져왔네. 약간 조금 먹으면은 뒤에 뒷맛이 조금 맵고 처음에는 약간 좀 달달한 맛이 강해요 이게. 자, 밥을 말아 보겠습니다. 밥을 한 반 공기 정도 말았어요. 보통 뭐 이 정도면 딱 일반인 양이죠. 말아서 먹어보겠습니다. 국물이 좀 묵직해. 너구리보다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이야 이게. 적당히 얼큰하니 김치가 없어도 먹을 만한 정도의 약간 얼큰함이 있어요. 아까 계란 실수로 깨버렸다. 어우. 매운맛이 엄청 강한 게 아니기 때문에 해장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사실 이 라면이 2005년도에 오뚜기에서 이제 농심 너구리를 잡으러 나온 라면인데 지금은 평가가 오히려 너구리보다 낫다는 평가가 좀 있습니다. 가격도 그렇고요. 맛도 조금 너구리보다 진한 맛. 오뚜기 라면 특징이 약간 조금 달달해요. 대체적으로 라면들이 단맛이 조금 느껴지는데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미역이랑 다시마가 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단맛이 어느 정도 있어서 단맛을 뭐 크게 단맛에 거부감을 가지는 분들한테는 조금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겠다. 아, 배부르다. 오늘 왜 이러지? 아, 바나나 우유를 한 잔 먹었더니 이거 생각보다 지금 배가 많이 부르네요. 미역 건더기들이 많아요. 근데 하나 끓여 먹을 때는 이 넓은 그릇에 먹으니까 온도가 빨리 내려가. 뜨거운 게 빨리 식어가지고 하나 먹을 때는 작은 그릇에 담아서 먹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아, 자, 이렇게 거의 다 클리어하였습니다. 국물을 조금 남기고 이렇게 오늘 오뚜기 오동통면을 먹어봤는데요. 많이 먹었어요. 이거 많이 먹고 한 뭐 두 개씩 끓여 먹고 했는데 확실히 저는 개인적으로 너구리보다 조금 낫다. 조금 더 깊은 맛이 있는 것 같고, 아까도 봤다시피 다시마가 두 장 들어있었는데 오늘은 약간 뭐 한 장 같은 두 장이었지만 다시마 두 장 들어있는 것도 좋고, 여러 가지로 참 가성비도 좋고 맛도 좋은 라면이다. 기회 되시면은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 라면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